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입니다. 오늘은 저희 인디언즈 사월 뉴스 소식을 갖고 왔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소식을 알려드리면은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전 구매자분들께 무료로 지급했었던 이백사십 와트 저속충전기 이벤트가 종료가 됩니다. 일단 저희가 한 오천만 원 정도는 투자해가지고 기존에 구매하셨던 분들께 무료로 드렸었는데, 지금은 이제 재고가 다 소진이 돼가지고 더 이상 이제 재고 남아있지 않아가지고 어 이제 이벤트 종료를 하려고 하고요. 어 실질적으로 한 천 대 정도를 아마 고객분들께 드렸던 것 같습니다. 사후 관리 차원에서 좀 좋은 이벤트였고, 아직까지도 좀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최근에 사월 십오일부터는 좀 저희가 그 수량이 남지 않아 가지고 지급이 되지 않고 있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소식은 저희 오프라인 대리점이 생겼다는 소식인데요. 기존에 오프라인 대리점 좀 모집한다라는 글이 있었는데 영상이 있었죠. 근데 홍보가 뭐 그렇게까지 잘 되진 않았던 것 같아서 좀 없었다가 최근에 이제 세 군데의 그 오프라인 대리점이 생겼습니다. 이 대리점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에서는 판매하지 않고 딱 오프라인에서만 판매를 하니까 직접 이제 방문해서 구매를 원하셨던 분들께는 좀 좋은 소식이 될 수 있고, 다만 아직 세 군데다 보니까 전국적으로 이렇게 좀 넓게 펼쳐져 있지는 않고, 지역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로는 충청권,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경기 북부권, 세 번째로는 부산 경남권이 있습니다. 각자의 이 업체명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충청권에서는 엔캠핑코디라는 곳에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경기 북부권은 파주 쪽에 있는데 캠핑큐브 플러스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. 그 부산 경남권에서는 캠핑 공오일이라는 캠핑 용품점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에게 이런 좀 꾸며놓으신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디피가 굉장히 잘 돼 있고, 제가 직접 뭐 사장님들과도 통화를 해봤지만 굉장히 친절하게 대해주시니까 직접 방문해서 설명을 좀 들어보시면서 구매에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세 번째 소식입니다. 이피 삼천육백에 저희가 이피 삼천육백 추가 배터리까지 있죠. 그리고 그 이피 삼천육백과 이피 삼천육백을 서로 연결하는 중간 커넥터 케이블이 있습니다. 이 케이블 같은 경우에 지금 오십 센티미터 기본으로 제공이 됐는데 이게 좀 짧다라는 의견이 있었고, 그렇기 때문에 짧음으로써 본품과 이 추가 배터리를 좀 붙여서 사용해야 되는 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. 예전부터 그런 불편함을 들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일 미터짜리 케이블을 좀 만들면 어떨까 해가지고 만들고 있었고, 실제로 사월 말에 지금 완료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이피 삼천육백 구매하셨던, 그리고 삼천육백까지 추가를 구매하셨던 분들께 한해 가지고 이 추가 배터리를 연결할 수 있는 커넥터 일 미터짜리 무료로 무상으로 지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피 삼천육백만 구매하셨던 분들께는 해당이 되지 않고 추가 배터리까지 같이 구매하셨던 분들께 해당되니까 그분들께서는 뭐 구매 내역이나 이런 것들 통해 가지고 저희한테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신청 같은 경우에는 아마 오월 달부터 신청할 것 같은데 뭐 전화로 주셔도 되고, 아마 전화가 제일 빠를 것 같아요. 문자로 주셔도 되고, 저희 이피 삼천육백 추가 배터리까지 같이 구매했었다 라고 하시면은 지급을 해드리니까 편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신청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나름의 그 데이터를 좀 어, 정리를 해놨습니다. 이미 구매자분들 데이터 좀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그분들의 리스트를 좀 보면서 뭐 따로 연락을 드리긴 하겠지만 일단은 뭐 신청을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인디언즈 소식을 좀 안내드렸습니다. 계속 같은 얘기를 좀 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 따로 이 소식은 하지 않았지만 계속해서 그 케이씨 인증 문제 때문에 신규 제품들 출시가 조금 지연이 되고 있다는 거는 계속되는 어떤 네, 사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최대한 저희도 빠르게 작업을 해서 케이씨 인증을 받고 그리고 어, 그 받은 제품으로 판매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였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